네, 잘 지내셨는지요? 김상구 교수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셰익스피어를 좀 더 하겠는데, 어떻게 보면 영문과에서, 영어과에서 셰익스피어는 하나의 독립된 장르와 비슷해요. 그래서 평생 셰익스피어만 연구하는 사람이 한 뭐 지금도 한 5만 명이 있다고 그러죠. 뭐 지금만이 아니라 이제까지 셰익스피어를 갖고 밥 먹고 사는 사람도 엄청이 많고, 그래서 셰익스피어가 지금만이 아니라 앞으로도 지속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셰익스피어 얘기를 했는데 오늘도 셰익스피어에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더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영어과 같은 데서는 셰익스피어를 2년 내내 한 네 작품을 읽어요. 그런데 우리는 한 작품도 안 읽고 졸업을 하게 되니까 적어도 한 주 내지는 두 주는 셰익스피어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서 오늘도 셰익스피어 얘기를 조금 더 하고, 적어도 햄릿이라는 작품, 이 작품은 좀 앞에서 제가 다뤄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에 보면 내가 쓴 맥베스라든가 베니스의 상인 이런 논문들이 있으니까 지난 시간에 내가 참조해 보라고 했어요. 그래서 셰익스피어는 16세기 중반에 영국의 스트래포드 오픈에서 태어나서 1616년 1616 4월 23일 날 죽었다 그랬죠. 52살에 일기로 죽었는데, 셰익스피어가 살아온 그 시대는 우리나라의 선조임금의 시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임진왜란이 일어났던 그 앞뒤를 살다가 1592년에 임진왜란이 일어났으니까 1616년이 죽었죠. 그러니까 이때가 튜더 왕조에서 스튜어트 왕조로 넘어가는 시기였어요. 그래 이 시기 얘기를 조금 더 하고 셰익스피어를 왜 우리가 공부하는지 이런 얘기를 좀 다루면서 그 다음에 햄릿을 내가 시간 되는 데까지 좀 더 하고 이렇게 이번 주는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내 셰익스피어 때문에 영국도 <laughs> 갔다 왔어요. 그래서 영국에도 한번 쭉 보고, 뭐 영원히 살아있을 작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셰익스피어를 통해서 세상을 여행하는 건데, 셰익스피어의 36권의 그 연극 속에는 뭐 좋은 놈, 나쁜 놈, 뭐 사기치는 놈, 뭐 이상한 놈 다 여기에 역사 속에 들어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그 사람들을 읽으면서 우리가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는 셰익스피어를 통한 자아 탐색 여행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여행을 현대에서 해봐야 된다. 자, 그러면 16세기 7세기 초에 해당하는 지금부터 500년 전이나 되는 작품을 뭐하러 읽냐, 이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셰익스피어를 그러면 우리가 고전을 읽을 필요가 없는 거겠죠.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고, 자, 오늘 한번 이 셰익스피어를 왜 현대사회에서 실용성이 강조되는 현대사회에서 셰익스피어를 읽을 필요가 있는가, 이런 얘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실용성이 강조되는 현대사회에서 셰익스피어를 왜 읽으려고 하는가? 읽을 필요가 있는가? 자, 우리 현대사회에서는 실용성을 높이 강조하죠. 경제적 가치를 높여서 물질적 풍요를 추구하는 것이 현대사회의 특질입니다. 그러나 물질적인 풍요로움이 우리를 정말 행복하게 해주는 거냐? 돈만 있고 물건이 풍요로우면 우리는 정말 행복한 걸까? 뭐 그렇지 않을 수가 있겠죠. 물론 행복해지려면 돈도 있고 물질적 풍요가 있어야 되겠죠. 그렇지만 풍요롭지만 더 외로운 현대인이 될 수도 있다. 자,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은 물질과 정신의 두 세계의 두 수레바퀴가 돌아가는 거죠. 뭐 이걸 좀 깊게 얘기하면 헤겔 철학 같은 데서도 그렇죠. 이 세상을 돌아가는 질서가 있는 것이고 그 안에 또 내 정신의 세계가 있는 것이고 그 두 개가 만족스러워야 되는 거가 인생이라고 본다면, 바로 이런 물질과 정신 두 수레바퀴가 있는데 물질만으로는 돈만 갖고는 행복할 수 없는 삶. 인간은 눈이 아니라 마음으로 세상의 가치를 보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세상에 돈이 없어도 마음으로도 이렇게 행복할 수 있는 경우가 얼마든지 있죠. 그 돈이 있어도 매일 자살을 하는 저 대기업의 2세, 3세를 보면 돈이 있어서 꼭 그렇게 행복한 것은 아니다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배부른 소크라테스는 안 될까? 꼭 그 배부르면 뭐 아무 생각 없는 정말 돼지 같은 놈이냐? 또 철학하는 자는 다 소크라테스는 가난해야 되냐? 아니죠. 철학하는 돼지는 안 되겠느냐? 뭐 이런 생각도 우리가 해볼 수가 있겠다. 물질과 정신 모두가 풍요로워야 삶이 행복하죠. 자, 그래서 우리가 셰익스피어를 읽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 행복이라는 건 뭘까요? 추상적이에요. 그죠? 행복해지려면 그럼 뭐 때문에 행복해져야 하는지 구체성이 있어야 되겠죠. 뭐 내가 어느 때 행복하냐? 행복의 조건을 쭉 한번 써볼 필요가 있어요. 막연히 추상적으로 나는 삶이 행복해야 돼. 그런데 뭐가 행복을 주는지를 몰라. 그러면 행복해지기 어렵죠. 이거 추상적인 이야기를 던져놓고 행복해져야 된다는데 사실 행복한 순간인데도 행복하지 않다라고 볼 수 있죠. 이 개념을 정리가 안 되면. 그래서 내가 정말 행복한 것은 무엇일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근데 뭐 우리 학교에도 학생 성공 시대라고 하는데 그럼 뭐가 학생이 성공하는 거냐? 구체성이 있어야 되겠죠. 은행에 가보면 고객 만족 시대, 그럼 고객은 뭐를 할 때 해줄 때 만족한지 구체성이 있어야 되겠죠. 자, 행복도 그런 게 아닌가. 그러나 어쨌든 정신과 육체, 물질과 정신이 함께 있을 때 행복해질 수 있는 거다. 자, 이 두 가지가 셰익스피어의 작품에서 이런 것들을 많이 다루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셰익스피어의 작품을 읽는 경우를 우리가 한번 이유를 살펴보기로 하자. 자, 셰익스피어 문학은 인간에 대한 깊은 성찰을 가능해 준다는 거죠. 자, 삶이 뭘까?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게 하는 거죠. 왕과 거지의 공통점은 뭐냐? 왕이나 거지나 모두 죽으면 구더기 밥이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셰익스피어의 햄릿에 보면 요릭이 나오죠. 나중에 그 요릭이라는 그 코미디언 같은 사람이 죽어가지고 땅을 파는데 그 사람의 해골이 나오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보고 거지나 뭐 남을 웃기던 뭐 이 코미디언이나 이런 사람 다 죽으면 저렇게 된다. 알렉산더 대왕도 죽어서 해골이 썩으면 흙이 돼가지고 결국 맥주병 마개가 되지 않느냐. 왕이나 거지나 모두 죽으면 썩게 돼 있는 것이고 그 흙으로 돌아가서 나중에 그 맥주병 마개도 되는 거다. 자, 결국 인간은 흙으로 돌아갈 존재인데 썩으면 몇백 년이 들어가면 다 흙으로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인간이란 human이라는 뜻은 인간 최초의 인간이 아담이죠. 아담과 이브의 그 후예들인데 인간은 결국 이 아담이라는 인간의 가장 선조인 아담은 흙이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human의 어원은 흙을 의미하는 라틴어 humus 여기에서 왔다고 하죠. 그래서 human은 하나님이 만든 흙으로 만든 건데 그 흙이 뭐냐? humus다. 그래서 인간은 흙으로 <laughs> 빚어진 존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결국 human이라는 인간은 humus, 흙에서 왔는데 결국은 인간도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는 존재다. 그러니까 너무 뭐 죽으면 거지도 썩고 왕도 썩고 다 흙으로 돌아가는 존재다. 오래 살아야 100년도 못 사는 거죠. 우리 지구가 몇억 년이, 몇십 년, 억 년이 됐지만 인간이 나타나기 시작한 거는 얼마 안 돼요. 그죠? 만 년, 뭐 15,000년, 몇만 년밖에 안 되는 거죠. 자, 그 많은 세월을 뭐 인간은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던 것이죠. 자, 어쨌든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성경에 나오는 아담의 후예들인데 그 아담이라는 말뜻도 흙이라는 뜻이고 결국은 인간인 휴먼도 humus라는 흙의 뜻이다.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볼 수 있겠어요. 자, 이렇게 다양한 인간들이 나오는 그의 아주 깊은 인간에 대한 천착, 어떤 인간 유형이 나오는 작품이라도 그 작품을 읽게 되면 깊고 폭넓은 입체적인 사고력을 길러준다고 볼 수 있겠죠. 셰익스피어 문학에는 다양한 인간의 삶이 녹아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관점에서 사물을 볼 수 있는 사고력을 키워준다. 그러니까 책을 뭐 셰익스피어의 작품도 그렇고 많은 고전 문학을 읽으면 그 사람의 책의 내용이 내 머릿속에 들어와서 내 안에 그 작가가 뒤에 서 있는 것이죠. 내가 1000권의 책을 읽으면 1000명이라는 그 고대의 유명한 장수가 내 뒤에 서 있는 거예요. 오, 그러면 얼마나 든든하겠어요. 그러니까 독서를 많이 하게 되면 내 안에 세계적으로 유명한 장수들이 내 뒤에 서 있는 거예요. 결국 이런 셰익스피어에는 다양한 인간들이 나오는데 그 인간들의 모습을 내가 읽고 느끼게 되면 입체적 사고를 할 수 있게 된다. 자, 그 다음에 셰익스피어의 작품들을 읽게 되면 그의 문학은 삶에 대한 공감 능력을 높여준다는 거죠. 자, 그래서 햄릿과 같은 유형이 있고 샤일록, 베니스의 상인의 샤일록처럼 베니스의 상인에서 그 왜 유태인들이 그렇게 돈에 집착을 하는가? 그 사람이 저렇게 떠돌이 삶에서 나를 지켜줄 수 있는 건 돈이구나. 뭐 이렇게 그 사람을 이해하게 되면 공감해 주는 거죠. 그래서 한국에서 가장 선호하는 유형의 사람이 뭐냐 이렇게 사람들한테 물어봤어요. 너는 어떤 사람을 가장 좋아하느냐? 그랬더니 자기와 자기를 알아주는 사람, 내 생각에 공감해 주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결국은 셰익스피어의 작품을 읽게 되면 거기에 많은 등장인물들을 내가 공감하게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현실에서 그러한 능력이 내 안에 생겼기 때문에 폭넓은 세상을 볼 수 있는 마인드를 가졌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쉽게 공감하는 사람이 된다. 이런 거죠. 그래서 500년이 지났지만 그의 문학 작품을 다 읽으면 현대에서도 다 통할 수 있는 인간의 유형으로 내가 자리매김할 수 있다. 네 번째, 성공적인 비즈니스에도 도움이 된다. 우리가 먹고 사는 장사도 결국은 인간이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끼리의 관계예요. 주고받고 인간에 대한 깊은 이런 이해가 있으면 저 인간은 저 작품에서 저렇게 못된 짓을 해. 저러면 안 되지. 뭐 이런 거. 인간에 대한 이런 이해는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돕게 된다. 그러니까 그의 작품을 많이 읽게 되면 사람 사이의 관계도 좋아진다. 결국은 이렇게 그의 작품들을 많이 읽어서 그 셰익스피어를 내 내면 속에 나의 내부에 내면화할 때 결국은 나를 찾아 떠나는 여행이 된다. 그래서 돈만 바란다거나 뭐 어떤 정신의 한쪽에 치우쳐 있으면, 현실에 매몰되어 있으면 나 자신을 객관적으로 볼 수 없다. 셰익스피어 고전 속에서 잠시 잊었던 내 삶의 질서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그래서 햄릿을 읽으면서 왜 인간은 저렇게 우유부단해야 되는가? 맥베스를 읽으면서 왜 인간은 저렇게 권력을 향해 질주하는가? 아, 내 삶은 어떤가? 나의 모습은 어떤 건가? 이렇게 한번 자신을 거울에 비춰 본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셰익스피어 시대의 배경인데요. 지난 시간에 이 이야기를 좀 했어요. 그러나 조금만 더 붙여서 보면, 어떻게 보면 셰익스피어 시대가 영국의 왕조가 튜더 왕조가 생기고 이제 셰익스피어가 죽고 나서 좀 있다 스튜어트 왕조가 되는데, 이 셰익스피어 시대는 튜더 왕조가 시작이 됐고 영국의 종교개혁이 막 이제 생겨서 종교적 상황, 갈등 상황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튜더 왕조의 시작인데, 이때 튜더 왕조 하면 헨리 8세가 우리 생각나잖아요. 1066년에 우리가 배운 것처럼 Roman conquest, 프랑스의 이제 침공으로 영국의 왕조가 시작이 됐다면, 튜더 왕조의 시작은 영국에서 1455년부터 15년까지 한 30년 동안에 있었던 장미전쟁으로부터 시작이 된다. 결국은 장미전쟁이라서 30년 전쟁이죠. 영국에서 왕의 계승 문제를 놓고 싸웠던 두 가문이 있었는데 랭카스터 가문의 헨리 튜더와 요크 가문의 요크 3세가 서로 30년 동안 전쟁을 벌였어요. 랭카스터 가문은 붉은 장미를, 요크 가문은 흰 장미를 가문의 문장으로 사용했죠. 그래서 두 장미, 흰 장미와 붉은 장미가 싸웠다고 그래서 장미 전쟁이라고 합니다.